최근 가수 박지현이 잼헬스페어 참석 초청을 받아 화제를 모았다. 이번 행사는 단순한 박람회가 아닌 그녀가 팬들과 소통하며 건강과 힐링에 대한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파하는 기회이기도 하다. 공개된 기념 영상에서 박지현은 팬들에게 좋은 인사를 전했다. 비록 인사말은 아주 간단했지만 그녀의 따뜻한 마음과 진심은 단숨에 많은 사람들을 사로잡았습니다. 해당 영상은 곧바로 커뮤니티의 많은 칭찬과 응원 댓글과 함께 네티즌들의 큰 관심을 받았다. 팬들의 반응은 박지현에 대한 감탄을 표했다. 많은 사람들은 그녀가 행사에 참석 여부에 관계없이 항상 그녀를 지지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영상 속 짧은 메시지만으로도 팬들이 공감하고 격려받는다는 느낌을 주기에 충분해 이는 그녀가 팬들에게 미치는 영향력을 여실히 입증한다. 행사를 주관한 장흥군 지사도 박지현 씨를 참석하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했다. 그는 그녀의 참여가 큰 영광이며 박람회의 활력을 불어넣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박지현 씨의 따뜻한 마음과 열정이 참석자 한 분 한 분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해주시길 바랍니다. 이번 행사는 박지현이 단순히 팬들과 소통하는 기회가 아닌 연예계에서의 두각을 드러내며 자신의 브랜드를 확고히 하는 기회이기도 하다. 팬들은 그녀의 퍼포먼스에 기대는 물론 그녀가 음악을 통해 어떤 의미 있는 메시지를 전할지 기대를 모은다. 또한 잼헬스페어는 의료 전문가와 대중이 중요한 건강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교류의 장도 제공한다. 박지현의 등장으로 이번 이벤트에 대한 관심이 더욱 높아지고 커뮤니티는 박지현의 새로운 소식을 기대하고 있다. 박지현은 건강과 힐링을 주제로 참석자들에게 많은 감동 메시지를 전달할 예정이다. 박람회에서의 그녀의 따뜻한 모습은 팬들뿐만 아니라 커뮤니티 전체에 큰 동기를 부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박지현의 잼메디컬 페어 참가 소식이 알려지면서 많은 이들의 기대감이 증폭됐다. 그들은 그녀의 존재가 그 행사를 그 어느 때보다 특별하게 만들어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축제가 아닌 사람들이 함께 건강을 경험하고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이로써 박지현의 이번 행사 참석은 단순히 유명 스타의 초청을 넘어 그녀와 팬들 사이의 끈끈한 유대관계를 형성함으로써 박지현의 가치와 영향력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게 됐다. 대중의 마음. 이 행사는 참여하는 모든 사람에게 기억에 남는 경험을 선사할 것을 약속합니다.